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많은 분들이 채널 앞에 옹기종기 모여주셨네요. 아이디 설마가 진짜 되는 그날까지 지원한다. 아이디 한 번쯤은 합격 문자 오겠지. 아이디 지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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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이름은 지준생. 아이디 우리 이제 합격하게 해주세요. 아이디 직무수행계획서 그까짓 것 대충 하면 안되네. 아이디 나 내일 에이아이 면접이야 님 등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공무원 공공기관 입사 지원을 위한 나라일터의 채용 공고를 분석하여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위한 강의를 포기하지 않고 쭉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이 강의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강의를 시청하시기 전에 조금씩 좋아요, 구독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 임기제공무원 힐링스페이스 분야 지원에 대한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강의 중 일부 순서입니다. 혹시라도 바쁘셔서 강의 영상을 띄엄띄엄 보시거나 아니면 빨리 감기로 점프하신다면 첫사랑과 헤어진 이후 최대의 후회를 하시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모쏠인데요 하시는 분은 네, 이해합니다. 그냥 그분들은 마음대로 하세요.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위해 우선 모집공고 분석하고 그것을 토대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에 적용하는 방법과 예시가 순차적으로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완강하시는 것이 합격을 위한 피가 되고 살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지금 강의하는 저의 소개는 우측 상단 영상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강의를 진행하는 사람의 프로필은 중요하겠죠? 자, 우선 채용 개요를 살펴보면 채용 분야, 채용 직급, 채용 인원, 근무기간, 근무시간, 직무내용, 소속기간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직무내용이란 것은 전문적인 용어로, 입사지원 컨설팅 전문적인 용어로 주요 업무라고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에 소개해드릴 직무기술서에는 주요 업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은 것을, 두 가지 용어가 같은 뜻임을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는 일 인 가구 힐링 스페이스 운영 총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무기술서입니다. 모집 공고에 명시된 직무기술서는 음, 뭐 등대와 같은 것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참고서? 네, 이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면접관의 의도가 다 행간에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 부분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의 지원자들은. 그리고 바로 이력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를 작성하려고 하니 아무래도 조금 면접관 의도와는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합격률을 높이려면 당연히 면접관의 의도가 숨어져 있는, 행간에 숨겨져 있는 직무기술서를 잘 분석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뒤에 말씀드릴 경력 분석 기술서를 먼저 작성한 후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직무수행계획서를 적어야 합니다. 여기서 경력 분석 기술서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직무기술서를 반영한 것으로 지원자의 역량과 경험에 맞게끔 직무기술서를 매칭시켜주는 그런 양식입니다. 이것은 정식 제출 서류는 아닙니다. 좀 다르게 말하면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 뭐 이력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 적기 위한 설계도 같은 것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직무기술서를 먼저 분석하고 그에 맞게끔 경력분석기술서 양식을 작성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를 적어야 합격률이 높습니다. 즉, 직무기술서에 명시된 어떤 것과 자기의 역량이나 경험이 부합되는지, 어떤 건 부합되지 않는지 등을 파악해서 부합되는 것을 위주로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직무기술서에 있는 주요 업무나 필요 역량, 필요 지식, 응시자격 요건, 우대 요건 등 이런 것들이 명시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 전부 다 만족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게 보면은 뭐 응, 응시자격 요건에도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또는이지 and가 아니거든요. 네. 필요 지식 역량도 마찬가지고 재입사자가 아니면은 모두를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인과 부합되는 것만 중점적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제 가장 대표적인 실수 중에 하나가 컨설팅 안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또는 제대로 된 전문가한테 컨설팅 못 받은 분에 한해서는 여기 주요 업무에 나와 있는 또는 필요 역량, 뭐 필요 지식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에 지금 여기 주요 업무보다 한 다섯 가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다 잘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력서 내용을 보면은 항상 이력서를 제일 먼저 적기로 돼 있잖아요. 거기 보면 면접관 같은 경우에는 이력서 내용을 딱 보면 뭔가 기대하는 키워드가 있는데 그 다음 내용으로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에 역량이나 경험된 파트에서 쭉 적은 거 보니까 어? 이 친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경력이 없는 것 같은데 주요 업무에 면접관이 명시했다 치더라도 자기하고 상관이 없는 경력인데 역량인데 잘한다고 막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면접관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이거는 본인의 적은 게 아니고 대필이겠구나. 그래서 컨설팅을 받아야지 대필을 의뢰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직무 기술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시간 선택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힐링 스페이스 운영 총괄 분야를 대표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여기 보면 주요 업무 나와 있죠. 여기 주요 업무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이 없더라도 이것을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반드시 파악하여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해는 최소한 <clears throat> 내가 이와 똑같은 경험이 없다 손치더라도. 그리고 난 다음에 주요 업무의 공통적인 키워드를 정리해두고 그것을 보면서 나의 유사 경력, 도움이 될 만한 경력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런 것들을 입사지원 컨설팅 전문 용어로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 직무 분석을 하는 전문가들이 또는 전문 음, 컨설팅 회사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니맘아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이 직무 분석, 아까 경력 분석 기술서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그거에 더 전 단계인 모집 공고와 직무 기술서를 분석해서 내가, 즉 지원자가 뭘 제일 잘하는지를 뽑아내는 이런 직무 분석을 해드립니다. 자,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러면 가장 포괄적인 키워드, 핵심 키워드가 뭐냐면, 여기 보면 여기는 정책 개발이나 사업 계획 수립, 이런 것들을 보면 됩니다. 정책 개발이나 사업 계획 수립, 이런 것들이 핵심 키워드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런 거에 도움될 만한 본인의 이력 중에서 상세 업무를 끄집어내서 정리해두고 매칭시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런 것들은 경력 분석 기술서를 적기 위한 전 단계의 작업이고, 이런 거를 직무 분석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강의 일, 이 부 후반부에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 역량입니다. 여기 보니까 필요 역량은 대부분 다 정성적인 부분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성도 중요하니까요. 예, 인성과 적성, 흔히 말해서 인적성이라 그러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것들은 자소서에 이제 언급하라고 많이 나와 있는데, 필요 역량 중에 본인이 경험해서 성공사를 갖고 있는 역량을 미리 선택해 두고 그것에 대한 사례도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성공 사례죠. 공공기관은 대부분 엔씨에스 기반 채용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지원자가 쓰고 또는 말하는 것을 사례, 즉 성공 사례로 입증하는 것이 엔씨에스 기반 채용입니다. 자, 직무기술서 두 번째 파트입니다. 필요 지식에 대해서 언급되었습니다. 일 인 가구 지원사업 관련 및 네, 지자체 정책 추진 방향 예, 아까 주요 업무의 포괄적인 업무 따드린 거와 좀 비슷하죠. 예. 뭐 기타 쭉 읽어보시면 한 다섯 가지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을 본인들이, 본인 지원자가 구비하고 있음을 성공사례 위주로 딱 정리해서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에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직접적인 일 인 가구 지원사업 관련 경험이 없는 분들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여기서 일 인 가구 지원사업에 대한 난제, 즉 해결에 대해 어려운 문제 있겠죠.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그거 해결에 도움될 만한 본인의 경험, 경력, 더 정확히 말하면 본인의 상세 업무를 정리해줘서 매칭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상세 업무는 주요 업무에 하기 위해서 본인이 좀 더 구체적으로 했던 업무를 상세 업무를 합니다. 주요 업무의 하위 개념입니다. 응시자격 요건은 여기 경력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이제 예, 관련 분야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이제 정성적이라 보고, 기타 자격 요건 또는 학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숫자로 나와 있죠. 예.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조금 모자라는 거. 예, 오 년 이상인데 뭐 사 년 십일 개월 이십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이, 예, 임의로 판단해서 지원하면은 나중에, 나중에 최종 합격에서, 최종 합격에서 그런 것 때문에 박탈, 즉 탈락하는 경우가 가끔 생기니 정확하게, 정확하게 보고 지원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우대사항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명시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 자, 근무기간 및 보수를 보면은 먼저 보수 한번 볼까요? 예, 쭉 나와 있습니다. 뭐 결코 공공기관으로서는 낮은 연봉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복무, 즉 근무기간에 대해서 보면은, 네, 보수는 방금 드린 것처럼, 예, 저, 결코 낮은 연봉이 아니라고 말씀드렸고요. 예, 복무는, 예, 즉 근무기간은, 어, 근무 실적이 우수한 경우에는 오 년, 최장 오 년 범위 내까지, 최장 오 년 범위 내에서 연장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예, 오 년이라는 숫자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오 년 뒤에 몸담은 조직을 떠나야지만 유사 기관으로 이 경력 살려서 전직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것들은, 예, 오 년 범위에도 상당히 좋고, 설사 일 년, 뭐 이 년 계약이라 하더라도 뭔가 공공기관에 본인이 원하는 분야에 입직하기 위해서는 공공기관의 짧은 경력에서 계속 누적해 쌓아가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기회가 생깁니다. 보통 뭐 심지어 삼 개월, 육 개월짜리 이런 거 나오면은 지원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입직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역으로 이야기하면 기간이 짧은 것은 경쟁률이 낮습니다. 자, 시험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일 차 서류 전형, 이 차 면접 시험입니다. 필기 시험은 없습니다. 우선 서류 전형을 먼저 보면 응시 인원의 삼 배수가 넘을 경우, 응시 인원이 삼 배수가 넘을 경우에는 삼 배수 이상으로 서류 전형 합격자로 결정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즉 한 명 채용인데 세 명 이상 서류 전형에 통과시킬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서류 심사 기준은 임용 예정 부, 예정 분야와의 관련성, 경력 기간, 직무 관련 자격증, 기타 업무 실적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직무 수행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직무 수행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의 비중이 높다고, 예, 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언급된 부분들을 표현할 수 있는 양식이 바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간혹 보면 자기소개서는 워낙 흔하, 흔하다고 생각하니까, 또 본인이 많이 썼다고 생각하니까 본인이 임의로 쓰고 직무수행계획서만 컨설팅을 요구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잘못됐다기보다 좀 합격을 위해서는 바람직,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제대로 쓰는 것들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력서에서 출발해서 내, 나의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내가 잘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 부분들은 그 또는 그 근거가 되는 것들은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나와야 되고요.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에서도. 반대로 일도 상관없다 하는 것은 한자도 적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면접관들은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이력서에 딱 보고 아, 이 사람은 노란색이다 라고 예를 설명을 쉽게 하기 색깔로 표현해 볼게요 라고 생각했는데, 자기소개서까지는 본인이 적었다 그러면 노란색으로 치고 직무수행계획서는 갑자기 빨간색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예, 대필을 맡겼기 때문에. 그러면 안 맞죠. 그러면 당장 아, 이거는 본인이 쓴 게 아니구나, 대필이구나를 금방 알아냅니다. 무슨 대기업의 뭐 대규모 채용처럼 뭐, 뭐 프로그램을 돌린다 이런 것들도 뭐 너무 많은 경우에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특히 있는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 필기시험이 없는, 음, 지원자가 아무리 많아도 수백 명은 안 되겠죠. 예. 그런 것들은 면접관이 그런 방법을 딱 보면은 금방 필터링 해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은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를 같이 컨설팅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저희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이런 식으로 컨설팅을 해왔기 때문에 많은 최종 합격자를 배출해 왔습니다. 자, 면접의 평정 요소로 공무원의 정신자세가 가장 먼저 언급되어 있고, 그 다음으로 전문지식과 그 응용 능력 등등이 나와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런 입사지원 서류, 모집 공고 이런 것들은 다 두괄식이죠, 그죠? 예, 그럼 첫 줄에 나왔다. 그게 제일 중요하게 여기다. 이 말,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기소, 그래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에 그 내용들을 미리 적어둔 지원자는 이 관련 내용들, 특히 아까 공무원의 정신자세에 대해서 본인의 의견을 쭉, 관련 경험을 쭉 적어둔, 적어둔, 미리 적어둔, 아, 지원자는 훨씬 합격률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또 이런 것들은 어떤 걸 중요시 여기냐면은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는 이런 정량적인 부분, 공무원 정신자세에 대해서 어떤 사례를 통해서, 성공 사례를 통해서 딱 적어 놓으면 면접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왜 면접시험에서 이런 거 체크, 평정 요소 중에 공무원의 정신자세를 체크해 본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질문거리를 이미 내가 자기소개서에서 제공했잖아요. 잘 썼다는 가정하에. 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접관이 당연히 물어보겠죠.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다 해보라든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라든지 기타 등등. 그럼 본인이, 본인이 쓴 거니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예. 그러면 컨설팅이란 무엇이냐? 저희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어떻게 성공사를 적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게 컨설팅이죠. 예. 그래서 작성법이 게 중요하죠. 대필이 아니라. 누차 강조드립니다. 운 좋게 대필 해가지고 서류정 통과되더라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 면접 때 물어보면 대답 못하죠. 남이 써준 건. 자기가 쓴 것도 긴장하면 다 대답이 안 나오는데. 합격이라 하면은 서류정 통과가 아니고, 아니고 최종 합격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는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서류를, 서류 컨설팅을 할 때부터 최종 합격을 바라보고 컨설팅을 합니다. 왜? 잘 쓴 자기소개서나 직무수행계획서는 면접관의 질문을 유도하기 때문이겠죠. 자, 이런 면접 시 평정 요소를 고려한 그 준비도 출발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직무기술서를 분석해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적기 전에 정리해두는 것과, 것과 그것을 바탕으로 경력 분석기술서, 그 앞에 또 뭐가 있다 그랬죠? 직무분석. 예. 이런 것들을 양식을 통해서 쫙 활용해 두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강의 일, 이 부 후반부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접수기간, 접수처, 접수 방법 등이 나와 있습니다. 예. 자, 방문 접수되고 등기우편 접수도 됩니다. 예. 그래서 이월 십육일까지 마감이네요. 자, 그럼 모집 공고를 분석하고 특히 직무기술서 혹은 직무설명서라고도 하기도 하는데요. 그것을 중심으로 나의 경력과 역량에 부합되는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주요 업무를 나에게 맞도록 우선순위로 재정립하는 게 남았습니다. 이것을 직무분석이라고 합니다. 직무분석에 대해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순서는 경력분석 기술서를 먼저 작성하고 자기소개서, 직무수행 방향잡기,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최종 응시원서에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위의 단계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경력분석 기술서가 필요한지를 설명드리면, 보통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등의 입사지원서를 작성하실 때 사전에 자신의 경력에 대한 정리 없이 바로 작성을 하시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생각의 정리가 잘 되지 않고 작성하면서 생각하려고 하니 작성하기가 힘들거나 엉뚱하게 작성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 분야에 십 년 넘게 근무한 분들에게 본인의 그 분야 장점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등등 이런 하나만한 얘기로 대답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것은 역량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등의 입사지원서류 적기 전에 사전 준비 작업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본격적인 경기에 앞서 준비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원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경력분석 기술서의 용도를 중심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나의 경력을 모집 공고에 맞춤형으로 생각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둘째, 모집 공고를 통한 나의 직무수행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 셋째, 모집 공고의 주요 업무와 나의 상세 업무에 대한 매칭입니다. 앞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순서에서 언급해드린 직무 분석과 경력 분석 기술서 작성이 왜 중요한지는 우측 상단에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삼 탄의 일부를 꼭 시청 바랍니다. 니맘아알아취업연구소 유튜브 채널의 동영상 목록에 보시면 예, 동영상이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공사례 적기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프로그램 활용법과 함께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성공사례 적는 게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나의 강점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공사례를 정리하다 보면 자연히 이 주요 업무 밑에 속한 상세 업무에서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원자의 업무상 강점에 대해서 구체적이면서 변별력 있게 기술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강점에 대한 근거 제시가 됩니다. 강점만 기술해 놓으면 진정성이 떨어집니다. 그것을 입증할 만한 근거를 반드시 제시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성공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공공기관의 채용심사 기준인 엔씨에스 기반에 부합됩니다. 엔씨에스 기반이란 한마디로 사례적기입니다. 성공사례 적는 법과 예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사례 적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성공사례를 적기 위해서는 그냥 막 적는 것이 아니라 틀이 필요한데요. 그 틀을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니맘아라취업연구소에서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위한 주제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물론 그것에 대한 활용법도 설명드리고요. 여기서는 성공사례 적는 프로그램 중 가장 간단한 것, 흔히 말하는 스타 원칙에 입각하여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원 직무 및 작성 분량에 따라 더 구체적이고 다양해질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문장들로 이루어져 있고 지원자가 작성해야 할 부분은 땡땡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땡땡 부분만 지원자가 작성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면접관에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어필되기 위해서 틀을 잡아 놓은 것이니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오른쪽에는 이 프로그램의 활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활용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우측 상단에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삼 탄의 이 부를 꼭 시청 바랍니다. 예, 역시 니맘아라취업연구소 유튜브 채널의 동영상 목록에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니맘아라취업연구소에서는 맞춤형 컨설팅으로 자기소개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임기제공무원 힐링스페이스 운영 총괄 강의 이 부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